히트.
안녕하세요, 류카입니다. 2025년 3월 1일 영도 좌대에 학꽁치 낚시 왔습니다. 참고로 영도 좌대는 1, 2, 3, 4번이 있는데 1번이 제일 방파제 쪽이고 4번이 제일 바깥쪽입니다.
꽁치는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1, 2, 3, 4번이 순차적으로 위치해 있고, 제일 인기가 많은 쪽은 암만 해도 이제 바깥쪽인 3, 4번이 인기가 많겠죠.
갑니다. 입질합니다. 히트. 어이, 묵직하네.
뭐 들어보니 3번이 제일 인기가 많다고는 하던데, 어쨌든 저는 오늘 좀 늦게 출발해서 3, 4번은 갈 엄두가 안 났고 2번 좌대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갯바위를 바라보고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갑니다. 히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꽁치 조황은 전체적으로는 많이 안 좋았습니다. 저는 한 28마리 정도 잡았고요.
가봅시다.
그리고 다른 면에서 지금 낚시를 즐기시는 조사님들은 정말 낱마리로 잡으셨어요.
제 것도 히트입니다. 제 것도 히트입니다.
그리고 갯바위를 바라보고 던지신 분들이 그나마 좀 많이 잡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끌입니다. 여기도 올라옵니다.
이 좁은 좌대에서도 이제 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laughs> 의아스럽긴 했는데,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갯바위를 바라보고 던지신 조사님들만 조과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씨알이 좀 작아졌네. 야, 입질이 다 보이네. 가자. 히트.
그리고 오늘 그 채비는 발포찌 3호 두 개 달았습니다. 빨간색 발포찌 3호 두 개 달았고요. 수심은 70 정도 줬습니다. 그리고 G7 하나 물렸고요. 바늘은 학꽁치 바늘 6호로 오늘 재미를 좀 봤습니다.
이제는 늦게 뜬다.
그 다음에 미끼는 숙성 미끼, 집에서 만들어 온 숙성 미끼로 낚시를 했는데, 월등히 이제 입질의 빈번도가 주위 조사님들보다 좋았다.
1타 1피입니다. 가자. 히트. 오늘 회덮밥 먹겠다.
숙성 미끼랑 그다음 발포찌 효과를 톡톡히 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덮밥 먹겠습니다.
여러모로 오늘 그 좌대 와서 날씨도 좋고 나중에 좀 더워서 이제 잠바도 벗고 반팔만 입고 낚시를 할 정도로 재밌었는데, 너무 평화롭고 힐링하고 갑니다.
어이, 이제 씨알이 였네.
즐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조과를 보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꽁치는 류카였습니다.